다 운명의 들로서 조국을 물들이라. 나는 듣고 있는가?
분노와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목소리 되어 울릴 때 내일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나는 듣고 있는가?
우선 윤석열 탄핵 비상시국대회에 모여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오. 우리가 학교의 한 구성원으로서 윤석열 탄핵을 외치려는 이유를 당당하게 밝히고 싶소. 그 이유는 바로
유족들 목소리 폭력으로 짓밟은 죄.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그 조짐이 보일 때 선제 타격 밖에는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지금 없고요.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대한민국을 반국가 세력이 망치려고 한다며 계엄을 선포하고 군인들을 투입하여 국회 점령 시도한 죄. 탄핵하라는 국민의 목소리 처참히 짓밟고 탄핵 투표 고의로 불참해서 윤석열 탄핵을 막아선 죄. 한반도 평화를 철저히 파괴한 천인공노의 죄 때문이다.
누가 죄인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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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죄인인가?
초심을 잃지 않고 겸손한 자세로 국민만 보고 가겠습니다.
모두들 똑똑히 보시오! 비상계엄으로 국가 내란을 시도하고 변명과 회피로만 일관하는 것이 어떻게 이 나라의 대통령이란 말입니까?
한 나라의 국민으로 태어나 조국을 위해 촛불 드는 것, 이것이 참된 영광이니 나 기꺼이 싸워가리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윤석열의 거짓과 야욕에 속지 마시고 윤석열 탄핵과 김건희 특검을 세계에 알려주시오.